안녕하세요. 오늘은 팽이 소개해볼 거예요. 이거예요. 신기하죠? 자, 이제 이 팽이 가봅니다. 삐, 삐, 삐. 이렇게 되었습니다. 저희 집에는 팽이가 3개밖에 없어요. 이용. 자, 이제 이거 소개해볼게요. 이거 누르면 팽이가 자꾸 자꾸 나오는데 이 숫자 뭐냐면 팽이가 몇 개인지 얘가 한번 생각하는 중인데 이건가? 아니면 이건가? 숫자가 몇 개인지 생각해서 이렇게 위에 숫자가 있다고 합니다. 너무 신기하죠?
네.
오늘 바이.